중국 공산당, 조선노동당 세력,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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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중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닙니다. 중국은 바로 공산독재, 일당독재, 전체주의 체제입니다. 중국은 장기를 밀매하는 나라입니다. 일반 사형수뿐만 아니라 일반 죄수까지도 장기를, 살아있는 인간의 장기를 꺼내서 바로 판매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중국은 자유 대한민국을 파괴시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파괴시키는 세력들입니다. 중국 공산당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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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사 일오 총선에 개표 사무원으로 중국인들이 근무했던 거 아십니까? 개표장에 중국인들이 개표를 하였습니다. 이런 내용들 국민 여러분 아십니까? 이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 바로 개표 사무원으로 중국인들을 고용해서 중국인들이 개표를 하게끔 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것은 상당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세력 물러가라! 물러가라! 잠시만요. 예, 예, 대표장님 오세요. 선구자방송, 선구자방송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예, 그냥 오세요. 네. 선구자방송 빨리 오세요. 네. 예, 오세요. 네. 예, 오세요. 네. 자, 경찰과 불필요한 마찰하지 마십시오. 예, 경찰도 상당히 많이 힘들 겁니다. 예, 그만하세요. 예, 선구자방송, 선구자방송. 예, 그만하세요. 네. 예, 아, 우리 참으세요. 네. 예, 경찰도 위에서 지시하는 거기 때문에 예, 참으세요. 네. 예, 참으세요. 네. 네. 예, 그거 있잖아요. 너무 그러지 마세요. 예. 경찰관 여러분들 너무 좀 과하게 하지 마십시오. 네. 지금 민노총에 대해서는 그렇게 반대하면서 왜 우리한테 그렇게 강하게 잣대를 들이댑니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자, 가십시오. 네. 네, 가십시오. 출발. 네.
인도를 왜 못 다니게?
네, 가시죠. 네. 출발. 예, 우리 저 경찰 여러분들 날씨 추운데 고생 많이 하십니다. 뭐 서로 이해하고, 예, 우리가 부드럽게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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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위 속에서 이렇게 국민의 교통 질서와 안전을 지켜주는 경찰관들한테 우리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다. 경찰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추위 속으로 남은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민중의 지팡이 경찰관 여러분들을 이런 한파 속으로, 뜨거운 한파 속으로 내몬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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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칼을 구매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따뜻한 밤에 계신 것도 이 모든 것은 한미동맹이 서로 동맹에 한미동맹이 서로 하게 되면 대한민국은 중국 공산당 지배속으로 들어갑니다. 중국 공산당은 자유민주주의 공산당을 방해합니다. 일당독재, 공산주의, 전체주의, 중국 공산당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여기 차가 다니니까 잠깐만 올라와 주세요.
아니, 일로 가는 거 여기 가는데.
네, 예.
하도 경찰들이 올라와서 찍으셔.
그래요, 예.
왜냐면 위험해서 그래. 차.
괜찮은데 올라오 여기 위험하니까 앞에. 왜냐면 차라리 뒤에 있는 저기인데 저기는 뒤에 차가 앞에 사이가 좀 여기 우회전하는 차 때문에 그래. 우회전한다. 방금 뒤에서 차가 한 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 가자, 가자. 장악하려고 그렇게 위해서 상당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국 공산당이 전 세계를 바로 중국 공산당 일당 독재 체제로 끌고 가고자 하는 하고자 하는 공격이 시작되는
올라오시죠. 올라오세요. 행진 선두는 저쪽이에요. 올라오세요. 이렇게 되면 행진이 멈출 수밖에 없어요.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선생님 행진에 참여하는 인원이 되고 인원이
행진 참여하는데 앞에
인도로 가세요. 인도로.
아, 그럼 이제 올라오시죠.
인도로 가세요. 팀장님.
방조 십이요. 정지하세요. 이제 행진 출발 못 해버려요, 쌤 때문에 이제.
뭘 출발 못해?
저희가 지금
출발 안 시킬 거예요.
그러면 행진 출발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올라가세요.
아니, 난 저기, 난 저기라.
올라가세요. 잠깐,
그, 그, 앞쪽으로 가세요. 이런 아암명적 아니시, 아니시잖아요.
아니, 내가 여기야. 소, 소속된데.
그럼 위로 올라오세요. 위로 올라오세요. 일단.
아니, 나 여기라니까.
예, 확인하겠습니다.
어, 그래, 알았어.
일단 올라오세요.
아니, 나 여기라니까.
올라오시라고요.
어허, 여기라니까.
일단 올라오세요.
여기 촬영
아니, 여기 촬영이야.
그럼 앞쪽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어, 그래, 알았어. 그래.
밀지 마세요.
아니, 그래.
촬영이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어. 네?
왜, 왜 그 사람 밀고 그러세요?
저희가 인도로 올라가라니까 지금 저희 지시를 안 따르고 올라가신 거예요.
지금 잠깐 인원이 아홉 명, 아홉 명
아니, 아니. 그러면 앞에 가지 마세요.
아홉, 아홉 명 포함된다니까.
앞에 가지 마시라고요.
아홉 명 포함된다니까.
앞에 찍는 게 겁나나? 앞에 찍는 게 겁이 나? <laughs> 친구들 앞에 찍는 게 겁이 나?
네,
어, 겁이 나나? 아이고, 겁날 짓은 안 해야지.
바이러스! 차이나 바이러스! 중국인 입국 금지! 중국인 입국 금지! 금지하라!